I think this was a blessing from God that I caught it.
코로나십구에 걸린 것은 신의 축복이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 발언이 코로나십구로 가족을 잃은 이들을 비롯해 바이러스로 고통받고 있는 전 세계인들의 공분을 샀는데요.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치료 비용만 최소 일억 원이 들었을 거라고 알려지자 상대적 박탈감까지 더해져 비난이 더욱 거셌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그에겐 신의 축복이자 전화위복이 되었을지 모르나 치료 후에도 여전히 고통받고 있는 이른바 롱 코비드 환자에겐 삶을 망가뜨리는 재앙이었습니다. 영국에서 코로나십구 후유증을 한 달 이상 겪고 있는 롱 코비드 환자가 약 삼십만 명 이상이라고 발표했는데요. 롱 코비드, 즉 감염 후 생긴 후유증을 코로나십구 증상의 연장선으로 본 겁니다. 롱 코비드 현상은 중증 환자뿐 아니라 경증 환자, 그리고 젊은 층 환자에게서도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영국 연구진은 코로나십구 치료로 신체 대부분에서 바이러스가 사라졌어도 아주 작은 부분에 여전히 남아 지속적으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했지요. 한편 일각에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면역체계를 파괴하기 때문에 감염 이후 면역체계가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못해 건강 악화를 일으킨다고 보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영향을 끼치는 만큼 환자마다 나타나는 증상이 저마다 다르고 그 종류만 해도 수십 가지에 달해 학계에서도 롱코비드의 원인을 놓고 의견이 분분한 상황이죠. 문제는 롱 코비드 환자는 살아가면서 지속적인 위험과 마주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만성 피로를 앓았던 사람은 재발할 가능성이 높고 또한 다른 감염병에 걸릴 때 더 심각한 증상들이 발현될 수 있다는 건데요. 이에 롱 코비드 환자에 대한 지속적인 관찰과 해당 연구가 필요한 상황이지요. 독감보다 코로나십구가 덜 치명적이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거듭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해당 발언을 남긴 에스엔에스는 규정 위반으로 삭제되거나 유해 정보로 분류되었다고 하죠. 코로나십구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에겐 그 말 한마디가 바이러스만큼이나 유해하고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 부디 아시길 바랍니다.
When I'm thinking of you and all that we do, I love.